시선 집중 울트라 초특급 미녀 등장에 정신 번쩍. 하지만 몸까지 번쩍하기에는 부족하다. 역시 아침에 잠든 몸을 깨우는 데는 바로 요거. 건들건들 흔들어주는 대국민 건강체조가 정답. 그렇다면 조국 수호를 위해 24시간 연중 무휴 철벽 수비하시는 장병들을 위한 체조도 있을 터. 군인만의 체조를 아십니까? 전에 일단 한번 봐요.
국민체조? PT 체조? 새마을 운동?
에헤이, 새마을 운동은 너무하잖냐. 보고도 영 감 못 잡는 여성들.
국군 도수체조? 도수체조.
국군 도수체조.
남자 안다, 여자 모른다. 몸으로 기억하는 군인들만의 체조. 아침 점호시 12가지 동작으로 군인들의 잠들었던 몸을 깨우는 국군 도수체조. 그것이 알고싶군 플러스에서 낱낱이 밝혀주마. 군인들만의 특별한 체조 그 정체 밝히기 위해 부대를 찾았다. 우리들의 실험걸 직접 확인해 나섰는데 어디서 들려오는 의문의 소리.
피디님, 아, 지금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아요?
소리의 정체를 따라가니 뭔가에 열심인 병사들이 보인다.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국군 도수체조 연습 중입니다.
국군 도수체조, 그게 뭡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바로 국군 도수체조. 장병들의 체력 증진을 위해 매일 아침 실시하는 맨손 체조다. 하지만 6시만 되면 울리는 나팔 소리에 벌떡 일어나 일제히 점호하고 식사하고 씻고 닦고 거기에 청소는 덤. 이렇게 일과하기도 바쁜 분들인데 굳이 국군 도수체조까지 해야 합니까?
체조를 하는 목적은 먼저 신체의 균형적 발달을 유도하고 올바른 신체 자세로 교정해 줍니다. 각종 운동 및 활동을 하기 전에 워밍업 효과가 있습니다. 나아가서는 사회적 구성원의 일체감 조성 및 협동성 향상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다짜고짜 실험걸 도수체조 따라하다 보니 뭔가 찜찜한 모양.
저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디서 봤더라? 아, 국민체조. 저거 표절 아니에요?
하나, 둘.
미더덕 씹는 소리하고 앉아있네.
그래도 찜찜한 건 못 참습니다. 제작진 표절 의혹. 전격 회복 그래서 준비했다. 국군 도수체조와 국민체조 첫 번째 표절 의혹, 배경음악이 똑같다. 사실 확인 먼저 도수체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은 국민체조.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냥 듣기에도 비슷해 보이긴 한다. 하지만 확실하게 하기 위해 이번엔 음악을 바꿔 국민체조 음악에 국군 도수체조를 실시해봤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엔 국군 도수체조 음악에 맞춰 국민체조를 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결과는 놀라웠다. 음악, 동작, 박자까지 하나가 되어 어색함 없이 완벽하게 일치하는 모습. 고로 배경음악 표절은 사실. 표절 의혹 둘. 이번 제보는 국군 도수체조와 국민체조 운동 시간이 똑같다는 내용이다. 확실한 비교를 위해 동작만으로 국군 도수체조와 국민체조를 해봤다.
다섯.
체조가 길어져 시간 관계상 중략하고 숨쉬기 운동을 마지막으로 국군 도수체조와 국민체조 완료. 두 체조의 총 소요 시간은 4분 26초로 체조가 끝난 시간이 정확하게 일치했다. 고로 운동시간 표절도 사실. 이뿐이 아니다. 도수체조와 국민체조의 동작 명칭이 똑같다는 제보에 따라 하나씩 맞춰보니 정말 빈틈없이 똑같다. 동작 명칭까지도 표절임이 확인됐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간과한 큰 차이가 있었다. 놀라운 차이 바로 공개한다.
첫 번째 다리 운동
시작.
시작.
앉았다 일어서며 다리만 사용하는 국민체조와는 달리 팔을 함께 움직이는 국군 도수체조.
가슴 운동 시작.
국민체조는 가슴만 젖히는 반면 국군 도수체조는 팔, 다리, 가슴을 함께 움직인다.
팔 운동 시작.
비교적 가볍게 팔을 흔들어주는 국민체조. 하지만 국군 도수체조는 팔의 움직임이 크다. 명칭은 같지만 동작은 다른 두 체조, 운동 효과의 차이가 없을까? 정밀 분석을 위해 전문기관을 찾았다. 군인과 비슷한 연령, 신체 조건을 갖춘 훈남 피험자를 섭외 비교 실험을 해봤다. 실험 방법은 국민체조를 차례로 실시한 후 체열을 측정하고 30분 휴식, 이어 국군 도수체조 실시 후 체열을 측정해 비교하는 것이다. 운동을 마친 뒤 체열 측정을 위해 검사실로 입장한 피험자, 과연 두 체조 후 결과는 한눈에 확인 가능했다. 놀랍게도 국군 도수체조 실시 후 상체가 진한 붉은색을 띠었다. 그만큼 집중적으로 열이 발생한 것이다. 이런 결과가 나온 이유는 무엇일까?
국군 도수체조는 전신의 관절과 관절 각도를 전부 다 충분히 쓸 수 있게 하고요. 하체나 상체 근육을 같이 강화하면서 힘도 쓰기 때문에 근력뿐만 아니라 이제 유연성 모든 거를 고려한 적절한 전신 운동이 되겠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예전부터 맨손 체조를 했다. 1961년 재건 국민체조를 시작으로 1968년엔 국민 모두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신세기 체조가, 그리고 이후엔 라디오를 통해 국민 보건체조가 대중적으로 행해졌다. 그리고 1970년 독일에서 발달한 맨손 체조인 도수체조가 보급되었고, 이 도수체조의 동작을 완화시켜 남녀노소 어린아이까지 할 수 있는 국민체조가 보급된 것이다. 이러니 사실은 국민체조가 국군 도수체조를 표절한 셈이지만 결국은 한 지붕 한 가족이다. 그래도 우리 국군에게는 국군 도수체조가 제격, 체력 증진에 적합한 동작 때문이다. 그렇다면 국군 도수체조를 좀 더 자세히 알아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첫 번째 운동인 다리 운동은 규칙성 있는 호흡과 함께 동작을 부드럽게 실시해 근육의 긴장과 이완을 유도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미안하다, 시간이 없다. 결과만 이야기하자면 국군 도수 체조는 동작별로 특징적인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핵심 동작을 올바르게 따라하는 것이 very important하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군인들의 특별한 체조 국군 도수 체조에 대해 모두 알아봤다. 상쾌하고 활기찬 하루를 위한 시작. 건강하고 강인한 군인으로 거듭나는 방법. 군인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특별한 체조. 오늘도 장병들의 활기찬 하루가 열린다.